단풍아, 어? 외로워서 어떡해, 우리 단풍이? 응? 단풍아. 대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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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준? 서준? 얼굴 안 보이는데 우리 서준이? 응? 민준이도? 응? 단풍아, 응? 단풍이. 이거 치워줘? 알았어. 여긴 단풍이 집. 여기 놓으면 안 되는데. 어디다 놓지? 여기 놓으면 안 맞는 것 같은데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됐다. 외로워서 어떡해. 응? <laughs> 응? 단풍아. 응? 우리 단풍이 너무 외로워서 어떡해? 응? 누나는 엄청 걱정했는데. 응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재밌게 봐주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앞으로 인형들한테 이름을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